임신하면 평소에 편하게 하던 일들도 신경 쓰이는 것들이 정말 많지? 예비맘들이 많이 걱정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운전인데 다들 어때? 운전하고 다녀? 임신 중 운전이 걱정되는 엄마들을 위해 정리해봤어. 딱 30초만 들어봐. 결론부터 말하자면 임신 중 주수와 상관없이 운전을 하는 것 자체는 괜찮다고 해. 하지만 임신 초기에는 입덧이나 호르몬 변화 등으로 여러 불편감이 있어 주의력을 떨어뜨릴 수 있고, 임신 후기에는 배가 커지고 몸이 무거워져 움직임이 불편해서 운전 시 신속한 대처가 힘들 수 있기에 가능하면 임신 초기와 후기에는 운전하지 않는 것을 추천해. 임신 중 운전을 한다면 다음 두 가지는 꼭 신경 써주는 게 좋아. 1. 너무 장시간 운전은 피하기. 2. 복부 압박하지 않도록 안전벨트 착용하기. 안전 잘 챙기고 컨디션에 무리가 없도록만 한다면 임신 중 운전도 문제 없으니 너무 걱정은 하지 말라고.